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경명여자중학교 2학년 학생 여러분. 전기와 자기 파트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강의입니다. <clears throat> 자, 뭐 시험 치고 아마 온라인으로 처음 듣는 수업일 텐데요. 몇 가지만 같이 선생님이랑 하기 전에 안내를 좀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소개부터 일단 좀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름은 이준희 선생님이고요. 2학년에서 1반부터 5반까지는 이수윤 선생님께서 수업을 하실 겁니다. 1반부터 4반까지요. 5반부터 7반까지는 선생님이랑 같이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같이 학습하는 내용은요, 생물 단원을 제외한 과학의 전체 모든 분야를 선생님이랑 같이 진행을 할 건데요. 식물 파트 부분과 동물 부분 그리고 안전 관련된 내용을 제외한 모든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자, 과학의 영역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clears throat> 과학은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뉩니다. 선생님이 전공한 물리 파트 같은 경우에는요, 모든 물체의 움직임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물체입니다. 모든 물체고요. 원리를 연구하는 거죠. 그래서 크게는 우리가 뭐 지구의 운동, 달의 운동, 태양의 운동 뭐 이런 것들, 생성, 우주의 생성 원리, 뭐 우리가 보통 빅뱅이라고도 하죠. 어? 왜 잘 안 되죠? 그 다음 작게는요, 원자나 뭐 원자핵 그리고 뭐 전자의 운동까지도 우리가 다 설명을 하려고 하는 학문입니다. 물리 파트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로 연결이 되는데요. 물체 운동과 관련된 내용들, 힘과 뭐 속도 이런 것들은 우리가 뭐 사용하는 자동차나 비행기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전기 같은 것들, 우리 사용하는 스마트폰, TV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전기죠. 뭐 중력과 관련된 내용, 빛과 관련된 내용 전부 다 물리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두 번째 영역은요, 화학입니다. 화학은 우리가 뭐 chemistry라고도 하는데요. 요 chemistry라고 하는 단어의 어원은 바로 연금술에서 온 겁니다. 즉 어떤 물질을 다른 물질로 변화하는 거에 주로 우리가 초점을 맞추는데요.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겪었죠. 그래서 새로운 물질들을 많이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물리와는 달리 물리는 움직임에다가 초점을 맞췄잖아요. 물질 그 자체의 어떤 성질에 대해서 초점을 맞췄고요. 그 성질이 어떻게 변하는가에 대해서 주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화학의 발전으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신물질들이 만들어졌어요. 뭐 잘 알고 있는 여러분들, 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예전에 질병을 많이 죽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뭐 아스피린이라던가 뭐 다른 치료제들 같은 것들을 개발하는 게 주로 화학과 관련되어 있고요. 뭐 플라스틱이나 나일론, 뭐 새로운 소재들을 만들어서 굉장히 많은 삶에 어떤 도움을 주는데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죠. 우리와 학습과 관련된 내용은요, 여러분들 시험 쳤던 내용이죠. 뭐 원소기호, 화학 변화, 뭐 이온이라던가 물질 어떤 성질 같은 것들이 화학과 관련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영역은요, <clears throat> 생물입니다. 영어로 biology라고도 하죠. Biotechnology 여러분들 잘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살아있는 생명체에 대해서 같이 연구하는 학문이고요. 뭐 발생이라고 하는 거는 생명이 어떻게 발생하는가, 뭐 성이라던가 유전 이런 것들에 관련된 거죠. 뭐 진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동물에 대한 거, 그리고 식물에 대한 거, 그리고 뭐 작은 거는 우리가 뭐 미생물, 세균, 우리가 지금 엄청나게 고통을 겪고 있는 바이러스까지 우리가 연구 범위에 포함되고요. 뭐 크게는 뭐 동물 전체 어떤 개체에 대한 것들이 되겠죠. 우리가 교과서에서 다룰 내용들은 뭐 식물의 광합성, 호흡, 그리고 소화, 피, 뭐 동물세포, 식물세포, 뭐 유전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룹니다. 지구과학은요, 말 그대로 지구를 대상으로 하는 연구하는 학문들을 묶어서 부르는 이름이고요. 대기에서 일어나는 기상학, 지구 표면의 어떤 돌멩이 같은 것들 있죠. 지구 표면의 물질들을 주로 대상으로 하는 지질학, 그리고 바다를 대상으로 하는 해양학, 지구 깊은 어떤 내용들을 다루는 어떤 지구 물리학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우리는 Earth Science, 지구과학이라고 합니다.
자, 뭐 첫 수업인데 무엇을 다룬 내용을 하려고 할까라고 하다가 과학의 어떤 큰 대부분의 영역들에 대해서 좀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쭉 설명을 했는데요. 뭐 첫 시간이다 보니까 선생님도 굉장히 지금 긴장한 상태로 수업을 진행을 하다 보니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무슨 말을 하지 않아야 할지 <laughs> 굉장히 딱딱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좀 조금씩 편안해지면 이야기를 좀 더 편하게 하면서 내용을 진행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뭐 첫 시간이기 때문에 일단 뭐 과학에 대한 소개 그리고 선생님에 대한 소개 이런 이야기들을 좀 했었는데요. 혹시 온라인 수업과 등교 수업이 병행이 되다 보니까 다음 첫 시간에 뭐 다음 주 22일부터 26일 사이에 등교 수업하는 날짜도 있고요. 뭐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날짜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보시면요. 미안합니다. 등교 수업은 3단원 태양계부터 진도를 나갈 거예요. 그리고 온라인 수업은 전기 내용을 쭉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수업이라고 하니까 좀 그렇긴 하네요. 등교 수업 시간에는 교과서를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요. 등교 수업 첫 시간에는 꼭 교과서 가지고 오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첫 시간에는 반드시 시험지를 가지고 오셔야 되기 때문인데요. 첫 시간에는 시험지는 정답 확인하고 채점을 여러분들이 하셔야겠죠. 그리고 서술형 채점 기준을 선생님이 설명을 할 거고요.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본인 점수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서술형 점수가 몇 점인지도 모르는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겠죠. 서술형 점수를 채점 기준을 구체적으로 선생님이 알려줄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서술형 채점을 하셔서 자기가 몇 점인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 점수 확인을 할 겁니다. 점수 확인까지 했는데 여러분들 자기 시험지 안 가져와서 자기 점수 몇 점인지 자기 서술형 뭐 썼는지 모르면 점수 확인 되지 않겠죠. 학교 오는 날이 며칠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점수를 확인해야 여러분들 성적 확인이 되고 성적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서술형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도 사람인지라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자기 점수는 자기가 챙겨야 됩니다. 선생님이 잘못 채점했는데 자기가 그냥 넘어가 버리잖아요. 점수 확인 못하고 그냥 넘어가 버리잖아요. 여러분들 책임이에요. 선생님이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확인을 시키는 거거든요. 이거 꼭 시험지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반마다 조금씩 다를 겁니다. 요 수업 끝나고 바로 등교 계약에서 선생님이랑 수업을 진행하는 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이번 주까지는 다음 시간이 또 뭐 바로 2차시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되는 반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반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수업에서는 뭐 딱히 뭐 요거는 요거대로 쭉 진행이 된다는 점 여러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첫 시간이라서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